중앙아메리카에 있는 작은 열대 국가를 상상해보세요. 믿기지 않겠지만 그들은 미국 주가 되기 위해 신청서를 제출했는데 한 번이 아니라 무려 15번이나요? 그리고 더 믿을 수 없는 것은 미국이 15번 연속으로 단호하게 거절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문신이 단순한 예술이 아니라 옷을 대신하는 곳에 대해 알고 계셨나요? 그리고 이것도 있습니다. 이곳, 바로 이 땅에서 태어난 사람들이지만 감히 그들을 파나마 사람이라고 부른다면 집에서 쫓겨나거나 심지어 엉덩이를 걷어차여도 놀라지 마세요. 파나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익숙한 이름이지만 누구나 아는 것은 아닌 수많은 미스터리와 기이한 사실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 여행 다큐멘터리에서 우리는 이 매혹적인 국가에 대한 뇌가 터질 15가지 사실을 함께 탐험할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 저와 함께하며 흥미진진한 이야기들을 함께 밝혀봅시다. Number 15. 파나마는 미국에 15번 청혼했다. 1903년 콜롬비아로부터 분리 독립한 파나마는 대담하면서도 다소 난처한 꿈을 품었습니다. 바로 미국의 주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것은 스쳐 지나가는 생각이 아니라 불타는 야망이었습니다. 파나마가 미국의 영토가 되는 것에 대한 진지한 논의까지 있었습니다. 하지만 파나마는 왜 그렇게 연방에 가입하려는 열렬한 열망을 가졌을까요? 그 답은 파나마의 황금 같지만 위험으로 가득 찬 지리적 위치에 있습니다. 이곳은 북미와 남미를 연결하는 좁은 땅으로 나중에 세계적으로 유명한 파나마 운하가 위치하게 될 전략적 요충지였습니다. 당시 파나마인들은 특히 프랑스인들이 운하 건설 노력에서 비참하게 실패한 후 진정한 권력이 미국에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미국의 주 중 하나가 되는 것이 강력한 미국 삼촌의 보호 아래에서 신속한 현대화, 안보 보장, 그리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황금 티켓이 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반복되는 간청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승인하지 않았습니다. 소문에 따르면 그들은 50년 동안 무려 15번이나 자신들의 염원을 표명했다고 합니다. 파나마가 공식적으로 주가 되기를 15번 요청했다는 것은 아마도 역대 가장 충격적인 소문 중 하나일 수 있지만 사실은 그러한 요청을 기록한 공식적인 기록은 없습니다. 미국은 왜 이 제안들을 계속해서 거절했을까요? 미국은 파나마가 서류상으로 독립국으로 남아있기를 원했습니다. 이는 미국이 주의 모든 의무를 지지 않고도 파나마 운하를 더 쉽게 통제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기이하게도 그들은 파나마를 정치적 친구 영역에 두었는데 이는 미국이 운하를 통제하면서도 파나마를 일정 거리 내에 둘 수 있게 한 기묘하지만 효과적인 전략이었습니다. 오늘날에도 파나마는 독립국이지만 여전히 미국 달러를 사용하고 수십만 명의 미국 거주자들이 살고 있으며 한때는 미 남부사령부의 본부였습니다.
하지만 파나마의 반복되는 제안과 거절에 대한 기이하고 거의 믿을 수 없는 이야기는 역사상 가장 신비로운 속삭임 중 하나로 남아 있으며 실제로 아는 사람이 거의 없는 매혹적인 이야기입니다. Number 14. 문신이 옷을 대신하는 곳. 독특한 전통을 가진 한 부족. 파나마에서 가장 신비롭고 매혹적인 부족 중 하나인 엠베라족은 비밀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문신은 단지 미용을 위한 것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방패이기도 합니다. 이상하게 들리죠? 하지만 이것이 특별한 점입니다. 그들은 예술을 만들기 위해 몸에 문신을 새기지 않습니다. 오늘날 약 3만 명의 엠베라족이 파나마 전역에 살고 있으며 주로 차그레스 국립공원 근처에 있지만 과거에는 다리엔 숲 깊은 곳에 살았습니다. 그곳은 너무나 외딴 곳이어서 늪과 강을 건너 걸어서 610시간이 걸렸습니다. 가혹한 환경은 그들을 도시 가장자리로 더 가깝게 이끌어 의료 및 교육에 더 잘 접근할 수 있게 했지만 그들은 여전히 자신들의 전통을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그들은 팔라피토스라고 불리는 높은 마루가 있는 목조 가옥에 살고 있는데 다리엔 열대우림의 홍수와 야생동물로부터 그들을 보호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엠베라족 여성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그들의 의상입니다. 아니, 더 정확히 말하면 의상의 부재입니다. 그들은 짧은 직조 스커트만을 입고 팔부터 발까지, 등에서 얼굴까지 신비한 검은 문양으로 몸을 장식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영구적인 문신이 아닙니다. 대신 그들은 재규어 과일 주스를 사용하여 몇 주 동안 지속되는 임시 문신을 만들며 주로 의식을 치르거나 호기심 많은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함입니다. 그것은 인도의 헤나 예술과 다르지 않은 독특한 문화적 특징입니다. 이전에는 주술사나 부족장만이 다른 사람에게 문신을 새길 수 있었으며 각 디자인은 특히 위험한 숲길 여행을 위한 보호, 영혼 또는 건강을 상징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문신들은 발전했습니다. 엠베라족은 검은색 잉크가 단순히 상징적이지 않다고 믿습니다. 그것은 또한 보호층 역할을 하여 그들의 피부가 뜨거운 태양 광선으로부터 오는 위험을 막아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것을 고대 천연 선크림의 일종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여러 세대에 걸쳐 전해 내려온 생체 갑옷입니다. 이 고대 선크림이 세상이 아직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비밀일까요? Number 13. 파나마에 살지만 파나마 사람이 아닌 경우. 왜 아무도 구나얄라에 대해 당신에게 말해주려 하지 않을까요? 그곳은 약 370개의 섬에 걸쳐 펼쳐진 땅입니다. 약 5만 명의 구나족이 살고 있으며 이들은 파나마 인구의 1.2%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파나마 사람이 아닙니다. 사실 그들을 파나마 사람이라고 부르는 것은 틀릴 뿐만 아니라 그들의 섬에서 쫓겨날 수도 있습니다. 구나족에게 정체성은 극도로 중요합니다. 그들은 파나마에 속한 것이 아니라 구나족이며 그 차이는 그들에게 생존의 문제입니다.
구나족은 자신들의 주권을 보존하기 위해 치열하게 싸워왔습니다. 그리고 파나마 헌법은 구나얄라를 반자치 지역으로 인정하여 구나족이 자신들의 천연 자원, 관광, 심지어 이민법까지 스스로 관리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기업, 정치인, 외부 조직도 구나 총회, Congreso General Guna의 명확한 승인 없이는 이곳에서 활동할 수 없습니다. 구나족은 여성이 중요한 결정을 내리고 존경받는 강력한 모계 사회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또한 여자와 같은 이라는 뜻의 오메기드, 오메기드 라고 불리는 제3의 성별을 인정하며 성표현의 자유를 허용합니다. 구나족 여성과 결혼하고 싶은 외부 남성은 그녀의 가족과 함께 살고 장로회에서 승인하는 의식을 거쳐야 합니다. 구나얄라를 방문하는 관광객은 조심해야 합니다. 아이들을 촬영하지 마세요. 드론 금지, 독한 술 금지, 그리고 그들의 생활 방식에 대해 절대로 묻지 마세요. 특히 그들이 왜 떠나지 않는지 감히 묻는 질문은 절대 하지 마세요. 2021년 유엔은 심지어 그들의 생존 모델을 원주민 기후 적응의 모범 사례로 선정했습니다. 해수면으로부터 불과 1m 높이에 위태롭게 자리 잡은 그들의 섬은 해수면 상승과 기후 변화라는 치명적인 위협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러나 재해가 닥쳤을 때 구나족은 도움을 간청하지 않습니다. 구나족은 항복 대신 생존을 택했습니다. Number 12. 파나마에 보이지 않는 문들 뒤에 숨겨진 진실. 여러분은 이것을 모르실 수도 있지만 파나마 사람들은 이민 세계에서 보이지 않는 문이라고 불리는 오래되었지만 여전히 유효한 조약들의 네트워크 덕분에 10개 이상의 국가에서 비자 없이 거주하고 일하고 장기 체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협정들은 파나마인들이 다른 국가의 시민들이 서류 작업을 하는데 수년이 걸릴 수 있는 곳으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도록 합니다. 파나마 여권만 있으면 콜롬비아, 스페인, 칠레, 에콰도르, 페루, 과테말라, 엘살바도르, 온두라스 및 기타 일부 라틴 아메리카 국가에 단 몇 단계만으로 쉽게 정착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일부 국가는 재정 증명을 요구하지 않는데 이는 전 세계 이민법에서 극히 드문 일입니다. 놀라운 점은 대부분의 외국인들, 심지어 미국인과 유럽인들도 이러한 조약들이 식민지 시대나 독립 초기에 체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날까지 조용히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이 사실을 전혀 모른다는 것입니다. 사실 스페인 법에 따르면 파나마인들은 EU 비시민권자에게 일반적인 10년 대신 합법적 거주 후 단 2년 만에 시민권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파나마인들은 주로 이 협정들을 거주 및 여행 목적으로 모두 사용합니다. 오래된 조약들은 그들이 여러 나라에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도록 허용하여 일반적인 비자 요구 사항 없이도 쉽게 거주지를 설정하거나 방문할 수 있게 돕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일부 파나마인들은 이 정책을 이용하여 조국을 떠났는데 어떤 이들은 이를 탈출구로 여기는 반면 다른 이들은 자신이 태어난 곳에서 도망치고 있다고 느낍니다.
Number 11. 군대 없이 번성할 수 있는 나라? 파나마의 실험. 파나마는 전 세계에서 군대가 없는 몇 안 되는 국가 중 하나입니다. 그들은 1989년 미국의 침공 이후 이 대담한 결정을 내렸고 군대를 해체하여 교육, 의료 및 인프라에 투자하기로 선택했습니다. 그 이후로 파나마는 내부 안보를 위해 경찰력에 의존해왔으며 지역 안정은 특히 미국과의 국제조약을 통해 지원받고 있습니다. 1994년에는 이 결정이 헌법에 명시되어 상비군을 재창설하는 것을 불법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독특한 접근 방식은 파나마가 시민들에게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 집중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평화롭고 번영하는 국가를 건설하는 것입니다. 중립성에 대한 강력한 강조로 파나마는 국제무역의 허브가 되었으며 특히 미국 군대와 글로벌 해양기구에 의해 지속적으로 보호되는 유명한 파나마 운하 덕분입니다. 이 부대에는 탱크도, 미사일도, 전투기도 없습니다. 그들은 군인이라기보다는 평화유지군처럼 행동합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지난 30년 동안 파나마는 정치적 안정을 유지하고 강력한 경제 성장을 경험했으며 다른 국가들은 국방에 수십억 달러를 지출했습니다. 파나마는 교육, 의료, 인프라에 투자합니다. 하지만 이 모델이 다른 국가들에게 진정으로 미래가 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것이 세계의 나머지 지역에도 적용될 수 있을까요? Number 10. 왜 밤에 파나마의 이 지역을 절대 방문해서는 안 될까요? 파나마의 잠재적 위험에 대한 어두운 진실을 알고 싶지 않다면 이 비디오를 서둘러 넘기지 마세요. 파나마 시티에는 현지인과 경찰 모두를 떨게 만드는 이름이 있습니다. 산 미겔리토. 이 지역은 관광 지도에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지 않지만 파나마인의 생존 가이드에서는 항상 느낌표와 함께 동그라미가 쳐져 있습니다. 산 미겔리토는 단순한 지역이 아니라 파나마 시티 중심부의 화려함과는 완전히 대조되는 자체의 혼란스럽고 번잡한 세상입니다. 좁은 길들은 비좁은 집들, 임시 오두막, 그리고 길에서 축구하는 아이들 사이를 구불구불 이어져 있으며 오토바이는 콘크리트 미로를 헤치고 나아갑니다. 하지만 이곳의 범죄는 누구라도 다시 생각하게 할 만큼 심각합니다. 2023년 파나마 안보부는 수도에서 발생한 지역 사건의 30% 이상과 강도 사건의 45%가 산 미겔리토에서 발생했다고 보고했습니다. 밤에는 많은 택시 운전사들이 이 지역에 접근하는 것조차 꺼립니다. 일부 현지인들은 이곳이 밤 9시 이후에는 무법지대이며 경찰 순찰은 매우 드물고 카메라가 고장났으며 범죄에 너무 익숙해져서 신고조차 하지 않는 공동체라고 말합니다. 밤 10시 이후 어두운 골목을 걷다가 뒤에서 발소리가 들린다면 조언은 간단합니다. 뒤돌아보지 말고 그냥 더 빨리 걸으세요.
Number 9. 남성성이 존중받는 섬을 탐험하다. 남성성을 존중하는 전통이 있는 섬에서의 삶은 어떨지 궁금해 본 적이 있나요? 토보가에 깊이 파고들어 알아봅시다. 토보가는 파나마 해안에 위치한 작고 평화로운 섬으로 종종 꽃의 섬이라고 불립니다. 하지만 이 섬을 돋보이게 하는 독특한 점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남성이 보물로 여겨집니다. 현지 통계에 따르면 약 1000명의 상주 인구 중 40세 미만 남성은 120명 미만입니다. 섬 주민의 60%는 여성입니다. 외국인, 특히 외국인 남성은 귀중한 자원으로 간주됩니다. 세계의 많은 곳과는 달리 이 섬의 문화적 전통과 풍습은 남성을 존중하며 특히 혈통을 유지하고 보호하는 그들의 역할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타보가에서는 남성들이 젊은이부터 노인까지 지역 축제나 사람들 간의 일상적인 교류에서 애지중지되고 존중받고 경외심을 받는 것을 보는 것이 드문 일이 아닙니다. 섬을 방문하는 관광객들은 남성들이 젊은이부터 노인까지 섬의 사회 구조에서 특별한 위치를 차지하는 것처럼 보이는 방식을 종종 알아차립니다. 성별 역학 관계가 끊임없이 진화하는 세상에서 토보가는 남성이 진정으로 소중히 여겨지는 사회에 대한 흥미로운 시각을 제공합니다. Number 8. 공공장소에서 소변을 보면 1만 달러의 벌금을 물 수 있다. 파나마 시티가 세계에서 가장 깨끗한 도시 중 하나로 여겨지는 진짜 이유는 당신을 충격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파나마, 특히 파나마 시티는 라틴 아메리카에서 가장 엄격한 위생법 중 일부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 규칙을 위반하면 벌금 이상의 대가를 치르게 될 수 있습니다. 공공장소에서 소변을 보거나 쓰레기를 버리거나 인도에 담배꽁초를 버리면 위반의 심각성과 현장에서 적발되었는지 여부에 따라 100달러에서 1만 달러에 이르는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극단적으로 들리죠? 이것은 훨씬 더 무서운 일입니다. 파나마에는 로스 코치노스, 로스 카처노즈 라는 페이스북 커뮤니티가 있는데 이곳에서 현지인들은 익명으로 공공장소에서 소변을 보거나 쓰레기를 버리거나 길에 쓰레기를 버리는 위반자들을 현장에서 찍은 사진과 동영상을 올립니다. 공개적으로 망신당한 사람들은 종종 개인 생활이 망가지는 것을 경험하며 많은 사람들이 직업을 잃거나 낯선 사람들에게 집까지 추적당합니다. 인터넷은 정말 잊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파나마시티는 특히 금융지구와 주요 버스 정류장과 같은 교통량이 많은 지역에 밀집된 감시 카메라 네트워크를 자랑합니다. 당신은 자신이 감시받지 않는다고 생각하나요? 다시 생각해 보세요. 경찰은 사건 발생 몇 분 만에 당신의 집 문 앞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지 벌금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지난 10년 동안 정부는 한때 심각하게 오염되었던 후안 디아즈 강과 파나마 만을 청소하는 데 2억 달러 이상을 쏟아부었습니다. 이 도시에서 청결은 단순한 시민의 의무가 아닙니다. 그것은 또한 개인의 생존 문제입니다. 감히 위험을 감수하시겠습니까?
Number 7. 파나마 시티 생존, 경적에 숨겨진 언어. 파나마 시티를 처음 방문한다면 당신은 경적 소리의 전쟁터에 들어섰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일종의 혼돈일까요? 아니면 사람들이 교통체증 속에서 그저 들리려고 노력하는 것일까요? 하지만 이것이 중요합니다. 화내지 마세요. 파나마에서 경적 소리는 짜증의 신호가 아닙니다. 그것은 생존을 위한 의사소통 방식이자 콘크리트 정글에서의 생존 전략입니다. 한 번의 빠른 빵 소리. 그것은 단순히 나 여기 있어 라는 경고입니다. 두 번의 짧은 빵 소리. 그것은 양보를 받은 운전자가 보내는 친근한 고마워 라는 말입니다. 하지만 세 번의 빠르고 강렬한 빵 소리를 듣는다면 마음의 준비를 하세요. 그것은 빨리 지나가게 해줘 라는 의미입니다. 그것이 도로 위의 분노는 아니지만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뉴욕이나 로스앤젤레스와 같은 도시에서는 경적 소리가 적대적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파나마에서는 그것이 삶의 리듬일 뿐입니다. 그것은 끊임없이 흐르는 배경음악 같아서 함께 사는 법을 배우거나 정신을 잃을 위험을 감수해야 합니다. 끊임없는 경적 소리에 적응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정신을 잃을까요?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파나마인들에게는 그저 혼돈 속의 평범한 하루일 뿐입니다. 파나마 시티에만 48만 대 이상의 개인 자동차와 150만 명의 인구가 있으므로 교통체증은 일상적인 스트레스 요인입니다. 경적 소리는 소음과 매연 속에서 구세주가 되며 종종 고함치는 것보다 더 효과적입니다. Number 6. 예상치 못한 정전과 함께 살기, 파나마의 정전. 네, 맞습니다. 정전과 단수는 파나마에서 일상적인 현실이며 현지인과 외국인 모두가 받아들여야 하는 부분입니다. 많은 미국인과 캐나다인들이 은퇴하는 인기 있는 목적지인 보케테에 있든 아름다운 섬 천국 보카스 델 토로에 있든 매주 3시간에서 8시간 동안 정전되는 것은 흔한 일입니다. 이러한 정전은 예측할 수 없는 시간에 발생하며 때로는 무더운 여름 한낮에, 때로는 심야에, 그리고 종종 아무런 경고나 설명 없이 발생합니다. 그것은 많은 방문객들이 빠르게 익숙해지는 삶의 일부이지만 여전히 새로운 사람들을 놀라게 합니다. 파나마 청정에너지 이니셔티브의 2022년 설문조사에 따르면 농촌 및 준도시 지역 가구의 60% 이상이 일주일에 최소 2번 이상 정전 또는 단수를 겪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원인은 다양합니다. 낡은 전선, 변전소를 손상시키는 폭풍, 심지어는 피크 시간에 작동을 멈추는 수도 펌프까지. 이러한 신뢰할 수 없는 인프라는 많은 파나마인과 외국인들이 여분의 물통, 손전등, 보조 배터리를 비치하여 이러한 중단에 대비하게 했습니다.
리조트나 외국인 거주 지역에서는 전력 부족이 사업에 손실을 초래할 수 있으며 일부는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보장하기 위해 발전기에 투자해야 합니다. 흥미롭게도 현지인들은 정전에 대해 극도로 침착합니다. 그들은 그것을 자연적인 휴식 시간이라고 부릅니다. 휴대폰 배터리가 떨어지고 TV가 꺼지면 사람들은 다시 대화를 하거나 도미노를 합니다. Number 5. 라스타블라스에서 파나마의 상징적인 축제를 발견하다. 이제 파나마에서 가장 큰 축제인 데필레 데 라스 밀 폴레라스, 1000개의 폴레라 축제를 탐험해 봅시다. 이 축제는 파나마의 가장 중요한 문화 행사 중 하나로 이 나라에서 가장 크고 활기찬 축제로 여겨집니다. 1월 셋째 주 일요일에 열리는 이 퍼레이드는 파나마의 전통 국복인 폴레라를 기념하며 수천 명의 여성들이 이 정교한 의상을 자랑스럽게 입고 참여합니다. 이 축제는 20세기 초로 거슬러 올라가며 파나마의 풍부한 문화유산을 기념하는 대규모 행사로 발전했습니다. 폴레라는 아름답고 복잡한 의상으로 제작하는 데 몇 달이 걸리며 종종 정교한 자수와 비즈 장식이 특징이고 민족적 자부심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데필레 데 라스 밀 폴레라스는 이 의상을 기념하며 파나마 전역의 젊은 여성부터 노인까지 모두 행렬에 참여합니다. 현지 소식통에 따르면 5,000명 이상의 여성들이 라스 타블라스 거리를 행진하며 다양한 폴레라 의상을 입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 퍼레이드에는 의상뿐만 아니라 다채로운 머리 장식, 액세서리, 그리고 음악이 어우러져 생동감 있고 화려한 광경을 연출합니다. 문화적 중요성 외에도 데필레 데 라스 밀 폴레라스는 전 세계 수천 명의 관광객을 끌어모아 파나마에서 가장 큰 관광 행사 중 하나가 됩니다. 이 축제는 파나마 역사에서 중요한 부분이며 매년 열정적이고 자랑스럽게 기념되는 이 나라의 깊은 문화적 뿌리를 상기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Number 4. 파나마가 간단한 물건으로 악을 쫓아내는 방법. 파나마에서 악마를 쫓아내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핀타오 모자를 쓰는 것만큼 쉽습니다. 전통적인 핀타오 모자는 단순한 스타일리시한 패션 액세서리가 아니라 마법적인 힘을 가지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짚으로 만들어진 이 상징적인 모자는 행운을 가져다주고 파나마와 라틴 아메리카의 다른 지역에서 누군가가 질투심 어린 시선으로 해를 끼칠 수 있다는 믿음인 악마의 눈, 이벨 아이으로부터 착용자를 보호한다고 합니다. 핀타오 모자의 보호 기능을 보장하기 위해 이 모자는 의도적이고 신중한 집 엮기를 포함하여 세심하고 구체적인 방식으로 제작되어야 합니다. 모자는 주로 수작업으로 엮이며 그 제작 과정은 세대에서 세대로 전해지는 예술 형태로 간주됩니다. 섬세한 집 섬유를 엮는 복잡한 과정은 기술과 인내심을 요구합니다. 디자인의 복잡성에 따라 핀타오 모자 하나를 만드는데 며칠 또는 심지어 몇 주가 걸릴 수 있습니다. 각 모자는 독특하며 다양한 무늬는 다양한 종류의 보호와 축복을 상징합니다.
가격 면에서는 장인 정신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꼼꼼하게 짜여진 고품질 모자는 일반적으로 더 비싸며 잘 만들어진 핀타오 모자는 재료의 품질과 장인의 기술에 따라 30달러에서 100달러 이상까지 다양할 수 있습니다. 이 모자들은 단순한 문화 유물이 아니라 파나마의 역사와 신념 체계의 필수적인 부분을 대표하며 전통과 영적인 의미를 모두 담고 있습니다. Number 3. 파나마는 어떻게 미국 도시들을 제치고 저렴한 생활비와 높은 삶의 질을 자랑할까? 파나마의 생활비는 일반적으로 미국의 많은 도시들보다 훨씬 저렴하여 외국인과 은퇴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파나마 시티의 주거비는 뉴욕시티보다 5060% 더 저렴할 수 있으며 도심의 원룸 아파트 임대료는 500에서 800달러인 반면 뉴욕에서는 비슷한 숙소가 쉽게 2,500달러를 넘을 수 있습니다. 식료품, 외식, 교통비 또한 훨씬 저렴합니다. 파나마의 중급 레스토랑에서 두 명이 외식하는 데는 약 20달러가 들 수 있지만 뉴욕에서는 비슷한 식사가 쉽게 두 배가 될 수 있습니다. 파나마의 대중교통은 버스 요금이 단 1달러로 매우 저렴합니다. 의료는 파나마가 빛을 발하는 또 다른 분야로 미국에 비해 훨씬 저렴한 비용으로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파나마의 사설 의료 서비스는 저렴할 뿐만 아니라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파나마에서의 삶은 미국 주요 도시들과 비슷한 생활 수준을 유지하면서도 훨씬 낮은 생활비를 제공하여 자신의 달러를 늘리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Number 2. 국제결혼을 위한 가장 매력적인 목적지. 파나마는 아름다움이 모든 형태로 찬미되는 세계에서 가장 매력적인 여성들의 고향입니다. 이곳 여성들은 풍부한 문화유산이 그들의 활기찬 성격으로 분명히 드러나면서 자신감, 우아함, 그리고 강인함을 발산합니다. 파나마 여성들의 뛰어난 아름다움은 아프리카 라틴계부터 원주민, 유럽계에 이르는 다양한 민족적 배경의 조합으로 독특하고 매혹적인 아름다움을 만들어냅니다. 그들의 피부는 햇살 아래 빛나고 그들의 눈은 신비와 따뜻함으로 반짝이며 모든 사람을 매료시킵니다. 그들의 움직임, 그들의 말투는 관능적이면서도 강렬한 저항할 수 없는 매력을 풍깁니다. 최근 몇 년간 파나마는 최신 통계에 따르면 특히 미국, 유럽 및 인접 라틴 아메리카 국가 출신 개인과의 국제결혼 수가 크게 증가했습니다. 지난 10년간 파나마에서는 약 1만 건이 국제결혼이 기록되었습니다. 이는 사랑과 새로운 기회를 찾는 사람들에게 파나마의 매력이 커지고 있음을 반영합니다. 파나마 여성들은 종종 그들의 아름다움, 자신감, 그리고 환대 때문에 칭송받습니다. 많은 외국인들은 그들의 매혹적인 외모와 강한 성격의 조화에 이끌립니다. 이러한 관계는 종종 파나마에서의 장기 정착으로 이어지며 많은 커플이 파나마 시티, 보케테 또는 보카스 델 토로와 같은 지역에 거주하기를 선택합니다. 전 세계 수천 명의 남성들이 사랑과 결혼을 찾기 위해 파나마를 선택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파나마가 당신의 다음 목적지가 될 수 있을까요?
Number 1. 파나마 맛보기, 다양한 국가의 풍부한 맛. 약 440만 명에 달하는 파나마의 다양한 인구는 문화의 용광로이며 메스티소, 혼혈인 50%, 아프리카계 22%, 원주민 7%와 함께 대규모 중국, 유럽, 아랍 공동체가 있습니다. 이 풍부한 문화적 그림은 파나마 요리에 아름답게 반영되어 있으며 원주민, 스페인, 아프리카, 중국 요리 전통의 영향을 혼합합니다. 진정한 파나마의 맛은 산코초로 시작하는데 허브로 간을 한 푸짐한 닭고기 수프이며 보통 밥과 함께 제공됩니다. 또 다른 인기 있는 요리는 타말레스로 옥수수 반죽으로 만든 짭짤한 요리이며 고기, 야채 또는 닭고기로 속을 채우고 바나나 잎에 싸서 만듭니다. 신선한 생선을 라임즙에 절여 양파, 고추, 고수와 섞은 시원한 세비체는 파나마의 해안 영향을 보여줍니다. 반면 arroz con pollo, 닭고기 밥는 많은 가정에서 찾아볼 수 있는 고전적이고 푸짐하며 풍미 가득한 요리입니다. 이러한 다양한 맛과 재료의 조합은 파나마의 문화적 융합을 반영할 뿐만 아니라 이 나라의 역사와 사람들의 본질을 담은 맛있는 요리 경험을 제공합니다. 자, 우리는 파나마라는 나라를 특별하게 만드는 독특한 전통, 숨막히는 풍경, 그리고 풍부한 문화의 매혹적인 세계를 방금 탐험했습니다. 어느 부분이 가장 놀라웠나요? 아니면 파나마의 매력을 이미 어느 정도 경험해 보셨을 수도 있겠네요. 매혹적인 문화적 사실, 숨겨진 보석, 그리고 전 세계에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들을 탐험하는 것을 좋아하신다면 다음 흥미로운 모험을 놓치지 않도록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을 켜는 것을 잊지 마세요.